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RC 뉴스입니다. 우리 공사는 지난 7월 사장 직속으로 안전경영 추진단을 신설했습니다. 기존의 안전관리에서 나아가 안전중심 경영 원칙을 시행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번에는 김인식 사장이 직접 삽교방조제 배수갑문 확장사업 현장을 찾아 안전관리 현황을 점검했습니다. 공사는 지난 5일 충남 당진시 삽교방조제 배수갑문 확장사업 현장에 대한 안전점검을 실시하였습니다.
밤낮을 이용해 갖고 만조가 되면 또 문 닫고.
삽교방조제 확장사업 건설 현장은 해안에 인접해 있고 높은 곳에서 작업하는 환경이기 때문에 현장 여건을 고려한 추락, 붕괴 등의 재해에 대비한 중점적 안전관리가 요구되고 있는 곳입니다. 안전점검은 현장 공사감독사무소에서 시작해 공사의 확장사업 추진 현장 점검, 시공사의 안전품질관리 현황 점검, 안전경영실장의 작업장 안전계획 점검 등 총괄적인 점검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현장 점검 후에도 삽교방조제 배수갑문 확장사업 현장에서는 안전사고로부터 근로자를 보호하기 위해 스마트 기술을 활용한 현장 안전관리, 근로자 대상 안전교육 및 체험, 일일 점검 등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김인식 사장은 공사 임직원 및 근로자들에게 안전관리를 잘 해주고 있어 올해 이곳 현장에서 재해사고가 발생하지 않았다며 사업이 최종적으로 완료될 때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말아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공사는 경상북도 포항시 신창 1, 2항에서 어촌뉴딜 300 사업 기공식을 갖고 본격적인 명품 어촌 어항 조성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기공식에는 이강덕 포항시장을 비롯한 200여 명이 참석해 어촌뉴딜 300 사업에 대한 높은 관심을 드러냈습니다. 어촌뉴딜 300 사업은 해양수산부가 300개의 어촌어항의 현대화를 통해 어촌을 재생하고 해양관광 활성화를 도모함으로써 일자리를 창출하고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며 국가 균형 발전 실현을 위해 2019년부터 핵심 주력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이번 사업은 포항울릉지사가 포항시로부터 위탁받아 시행하는 것으로 오는 2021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7년이 지난 올해에는 약 동해안에 대표되는 어촌
1터, 3터, 놀터로 나누어 조성해 완공 후에는 주민들의 안전한 생활이 보장되고 소득사업과 체험사업 운영을 통한 소득의 증가와 함께 지역경제 활성화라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 발전을 주도하고 계신 우리 서재원 의장님 함께 추진됩니다.
김인식 사장은 공사는 새만금 방조제와 같은 대규모 해안시설 조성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업을 통해 농어촌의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해 노력해왔다며 어촌 지역 활성화를 위해서도 지역별 맞춤 혁신으로 주민 소득 기반을 확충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사업으로 주민 소득 증대는 물론 신창 1, 2항이 보다 활력.
제6회 현장경영회의가 지난 20일 전북 임실치즈 테마파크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지역의 성공 사례를 바탕으로 하여 농어촌 지역과 도농복합 지역 개발을 위한 공사의 역할과 효율성을 높이는 방안 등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토론회는 전북지역본부의 지역개발센터 확대 개편 운영과 농어촌과 도농복합을 아우르는 지역개발 플랫폼으로서의 역할과 노력에 대한 발표로 시작되었습니다. 전북 KRC 지역개발센터는 내외부 전문가를 위촉하고 거버넌스를 강화하며 내부적으로는 본사, 본부, 지사 간 협업을 극대화하고 외부적으로는 지자체와 지역 어촌 특화 지원센터 등의 긴밀한 협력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해왔습니다. 이러한 전북 지역개발센터의 성과를 바탕으로 그동안의 지역개발 사업 운영 방식 등에 대한 문제점과 개선점을 짚어내는 깊이 있고 열띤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참석 직원들은 KRC 지역개발센터 개소를 시작으로 컨트롤타워가 분명해진 만큼 공익을 위한 공사 본연의 업무를 더욱 확고히 하는 한편 외부적으로는 공사의 사업 수행 능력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다면적인 노력과 실행에 주력하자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 김인식 사장은 지역 밀착형 지역개발 사업은 지역의 내실 있는 성장을 돕고 활력과 역동성을 불어넣을 수 있다는 점에서 중요하다며 농어촌 발전계획 수립에서부터 공사의 참여를 늘리고 지역 수요를 적극 파악해 지역 맞춤형 사업을 추진하여 좋은 일자리로 활력 넘치고 살기 좋은 지역을 만들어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공사는 경남 김해 진례저수지에서 지진 발생으로 인한 저수지 제방 균열 상황을 가정하여 재난 대비 현장 대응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지진 안전지대에 속한 우리나라에서도 최근 지진 발생 횟수와 강도가 증가함에 따라 국민적 관심도가 높아진 상황입니다. 이에 공사는 2019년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에서 지진 상황을 가정한 현장 훈련을 실시하였습니다. 지난 29일 경남 김해시에서 규모 6.9의 지진 발생으로 진례저수지의 제방 균열 상황을 가정하여 유관기관과의 협력을 통한 대응과 수습, 복구 작업을 중심으로 재난 대비 현장 대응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공사에서 설치한 지진 가속도 계측기에 진도 4의 지진이 계측되면서 지진경보 3단계 발령으로
10월 29일 14시 00분 6.9의 지진이 발생. 경남
조치 행동 매뉴얼에 기반하여 재해 발생에 따라 전 직원에게 발령하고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작되었습니다. 시설물 긴급 안전점검 중 진례저수지에 균열이 발생하고 비상수문이 고장난 상황을 가정했습니다.
지사 재난안전 상황실입니다.
지진 재난행동 매뉴얼에 따라 상황 발생 보고와 함께 김해시, 김해소방서에 상황을 전파하고 협조 요청을 하는 순서로 진행되었습니다.
현재 14시 12분 저수지 안정을 위해 안전진단 사업단의 진례저수지 긴급정
공사 직원들은 제방 균열 부위와 조작실 전원장치 등을 응급 복구하고 정밀안전진단을 실시했습니다.
상황 발생 1시간 만에 대피했던 주민들이 귀가하고 종합상황보고를 끝으로 8개 기관 약 100여 명이 함께한 훈련은 종료되었습니다. 김인식 사장은 이번 훈련을 통해 공사가 보유, 관리 중인 농업기반 시설에 대해 더욱 철저히 안전대응 역량을 강화하는 한편 유관기관과 긴밀한 협조를 통해 안전한 농어촌을 만드는 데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경기도 용인시 기흥저수지에서 수질 개선 사업 현장 설명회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12일 시민을 위한 친수 공간을 마련하고 수질을 개선하는 기흥저수지 수질 개선 사업에 대한 현장 설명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설명회에서는 안민석 국회의원과 김민기 국회의원을 비롯하여 백군기 용인시장, 주민 등 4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기흥저수지는 1964년 준공되어 농업용 저수지로 이용됐으나 도시화와 산업화로 인해 2014년부터 수질 개선 요구가 급격히 늘어난 곳이기도 합니다. 이에 공사는 농식품부, 지자체 등 민관이 협력하여 상류 오염원 관리와 주변 환경 개선 활동 등 저수지 수질 개선 방법을 꾸준히 모색해왔습니다. 그 결과 2018년 기흥지구 수질 개선 사업 착공식을 갖고 수질을 생활용수로 사용이 가능한 3등급까지로 개선하기 위해 2021년 완공을 목표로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이날 현장 설명회 참석자들은 기흥저수지의 사례처럼 상류 오염원 관리가 수질 개선의 핵심 요인인 만큼 이에 대한 각계의 관심과 노력을 통한 관리 방안 마련이 시급하다는 데 공감했습니다. 김인식 사장은 깨끗하고 안전한 용수 확보와 공급은 국민의 먹거리 안정과 직결될 뿐 아니라 모두가 함께하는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으로서도 중요하다며 꾸준한 제도 개선을 통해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관리에 참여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8일 김인식 사장은 토양 염도 측정 사업 현장을 방문 점검하였습니다. 공사 환경사업처에서 신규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는 토양 염도 측정 사업에 대한 시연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시연회에는 공사 김인식 사장, 박종호 전남지역본부장, 최완일 무안신안지사장 등 임직원이 참석했습니다. 사업 주요 내용과 추진 현황을 보고하는 시간을 가진 후 실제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토양 염도 측정 사업에 대한 시연회가 진행됐습니다. 김인식 사장은 최신 기술 도입을 통한 과학적 조사로 공사의 기술력을 향상시키고 안전사고 예방 등 사업 관리를 철저히 하여 임무 수행이 차질이 없도록 진행하라며 정부 정책을 잘 지원하는 신뢰받을 수 있는 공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고 격려했습니다. 한편 공사환경사업처는 올해 7월부터 토양 염도 측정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 5일 서울 코엑스에서 INWEPF PAWEES 공동 심포지엄 및 제16차 INWEPF 운영위원회가 개최됐습니다. 논농업의 중요성에 대해 국제적 이해 증진과 농업용수의 다원적 기능에 대한 정책적 관심을 제고하기 위해 이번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INWEP는 논농업 지역 물생태계 네트워크의 약자로 아시아 논농업 국가의 식량 안보와 가난 해소, 지속 가능한 물 사용에 대한 공동협력과 국제사회에서 공동이익 추구를 위해 설립되었습니다. 첫째 날은 환영 행사를 시작으로 INWEPF PAWEES 개별 세션 및 포스터 발표가 진행되었고, 둘째 날 제16차 INWEPF 운영회가 개최되었습니다. 김인식 사장은 이번 행사에서 새로운 정책과 기술이 공유될 것으로 기대한다며 다양한 기술과 경험들이 공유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협력할 것을 약속한다고 말했습니다.
So there are a lot of functions of the paddy farming. So of course, the most important thing is the crop production, like producing the food for the people. And also nowadays we are focused on the environmental issues. Like we care about the water quality and the water quantity. So the paddy field can serve as like a underground water storage. So because we have like a water level on top of the paddy field, so in the meantime, the paddy field can serve as like a reservoir on the ground.
水田の多面的機能、一つは、洪水調節があると思います。で、二つ目には、自然環境を保っている。それから三つ目には、景色ですね、を作り出している。で、四つ目には、地方地方でその水田の農業をやることによって文化が育まれている。以上4つを私は思ってます。
우리 공사가 기후변화 대응 사업 추진과 정책 수립 기여도를 인정받아 농업 분야에서는 처음으로 기후변화 그랜드 리더스 어워드에서 공공기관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기후변화 그랜드 리더스 어워드는 국내 최초 비영리 기후변화 대응 민간기구로 설립된 재단법인 기후변화센터가 2008년부터 기후변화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한 산업계, 기관, 지자체, 개인에게 수여하는 상입니다. 한국농어촌공사는 농업 분야에서 처음으로 제9회 기후변화 그랜드 리더스 어워드 공공기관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공사의 주요 활동으로는 농어촌 용수 및 농업생산 기반 시설의 기후변화 실태 조사를 통해 가뭄, 홍수 등 기후변화 취약 지역에 대해 분석해 국가 기후변화 정책 수립의 기초가 되는 자료를 제공해왔습니다. 2018년부터는 가뭄, 홍수, 수질 환경, 시스템 등 4개 분야로 나눈 KRC 기후변화 적응 대책을 수립해 분야별 세부 실천 과제를 성실히 이행하는 노력을 기울여왔습니다. 이번 시상식에서 김인식 사장은 이번 수상은 우리 농어민들이 기후변화 걱정 없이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안전한 농업, 농어촌을 만들어달라는 시대적 요구를 반영한 결과라며 앞으로도 공사는 기후변화 적응 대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공사는 지난 7일 중증장애인 요양시설인 계산원 대강당에서 그라시아스 합창단과 공사 직원들로 구성된 KRC 밴드가 함께하는 작은 음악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음악회는 평소 공연 관람이 어려운 계산원 원우들이 그동안 봉사활동을 통해 만나온 공사 직원들이 하는 연주를 통해 익숙한 환경에서 편하게 음악을 즐길 수 있도록 마련됐습니다. 사내 동호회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KRC 밴드는 친숙한 곡을 선곡해 공감이 되는 연주를 했고 클래식 음악 공익 활동을 하는 그라시아스 합창단이 아름다운 음색과 화음을 더했습니다. 특히 김인식 사장은 하모니카 연주 실력을 선보이며 친근한 모습으로 계산원 원우들에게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이날 김인식 사장은 농업농촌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가치가 공동체와 나눔이라며 이웃을 향한 따뜻한 마음과 실천을 통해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데 앞으로도 꾸준히 노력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공사는 2012년 계산원과 결연을 맺고 직원들의 정기적인 봉사활동과 분기별로 직접 담은 계절김치 나누기 활동 등 꾸준하고 다양한 나눔 활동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도 즐겁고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